별양동성당 중고등부 친구들 안녕! 오랜만에 이렇게 신마뿌 영상으로 우리 친구들을 찾아보게 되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첫 신마뿌인 만큼 교감쌤과 교무쌤의 이렇게 콤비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많이 기다렸나요? <laughs> 선생님들은 참 바쁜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데요. 듣기로는 우리 안나쌤께서 어, 우리 친구들에게 아주 큰 거짓말을 하셨다고 하는데 이거 해명해 주십시오.
아, 있잖아요. 제가 그 자기소개 카드 영상 올렸을 때 음, 취업의 노예, 자소서의 노예라고 올렸는데 올리자마자 바로 취업이 돼버렸단 말입니다. 그래서 진짜 말 그대로 흰 가운 입고 연구실에서 열심히 연구하는 연구원으로 현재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점점 교사의 나이 먹은 직장인 선생님들의 <laughs> 비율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괜찮습니다. 선생님의 비주얼들은 아직 젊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네, 다음번 안나쌤의 해명 방송.
어, 뭐가 있는데요?
음, 음. 네, 기대하며 오늘의 복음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상단에 로고 보이나요? 여기 여기. 네, 오늘은 부활 제사 주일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성소 주일이라고 했는데요. 성소는 하느님의 부르심을 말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신부님, 수녀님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인데요. 물론 부르심이라고 하니까 신부님, 수녀님만 생각날 수도 있는데요. 절대 그런 게 아닙니다. 세례성사를 받은 우리는 하느님의 부르심을 받은 하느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안나 선생님과 함께 복음 말씀을 각자의 자리에서 읽어보면서 내가 하느님께 받은 성소는 무엇일지, 내가 하느님께, 하느님께서 나에게 어떤 선물을 주셨는지 한번 묵상해보고 선생님들의 나눔을 들어보겠습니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나는 착한 목자다. 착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내놓는다. 삯꾼은 목자가 아니고 양도 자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들을 버리고 달아난다. 그러면 이리는 양들을 물어가고 양떼를 흩어버린다. 그는 삯꾼이어서 양들에게 관심이 없기 때문이다. 나는 착한 목자다. 나는 내 양들을 알고 내 양들은 나를 안다. 이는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과 같다. 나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내놓는다. 그러나 나에게는 이 우리 안에 들지 않은 양들도 있다. 나는 그들도 데려와야 한다. 그들도 내 목소리를 알아듣고 마침내 한 목자 아래 한 양떼가 될 것이다.
아버지께서는 내가 목숨을 내놓기 때문에 나를 사랑하신다. 그렇게 하여 나는 목숨을 다시 얻는다. 아무도 나에게서 목숨을 빼앗지 못한다. 내가 스스로 그것을 내놓은 것이다. 나는 목숨을 내놓을 권한도 있고 그것을 다시 얻을 권한도 있다. 이것이 내가 내 아버지에게서 받은 명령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안나쌤은 오늘 복음 말씀을 읽고 어떤 생각이 들으셨나요?
어, 저는 요즘 복음 묵상이 참 어려운데 오늘도 마찬가지로 어려웠어요. 특히 이번 복음을 읽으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예수님 엄청 자신감 있으신데 저 파워 당당함은 뭐지? 이런 생각이 먼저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묵상을 해야 될지 고민이 계속 됐는데 어쨌든 묵상을 위해 계속 읽다 보니까 가장 눈에 밟히던 구절이 하나 있었어요. 어, 그러나 나에게는 이 우리 안에 들지 않은 양들도 있다. 나는 그들도 데려와야 한다. 그들도 내 목소리를 알아듣고 마침내 한 목자 아래 한 양떼가 될 것이다 라는 구절이었어요. 지난 교리 나눔 혹시 기억나요? 어, 지난 교리 나눔에서 선생님은 성인이 되고 나서 하나님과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질문에 대해 조금 더 생각하고 찾아나가는 여정 안에서 제 자신에게 확신을 갖지 못하고 의문으로 넘쳐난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예수님께서 사랑하시고 믿어주신다는데, 그리고 내가 거길 찾아가겠다고 응답을 하는데 방황하고 있는 지금 과연 예수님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을지 걱정되더라고요. 예수님께서는 계속 불러주시는데 방, 나는 그 소리를 지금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어떻게 그 목소리를 들을 수 있게 준비해야 되는지 너무 막막한 거 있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까 이렇게 조바심을 내고 있었는데 들었던 생각은 잠시 이 조급한 마음은 내려놓고 차분하게 지금 살아오고 있는 내 생활을 잘 해나가면서 기도를 하다 보면은 어느 날 예수님의 목소리를 듣고 그 예수님의 목장 안에, 우리 안에 들어갈 수 있는 날이 오겠죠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나는 양들을 알고 내 양들은 나를 안다. 이 구절이 저에게 정말 크게 다가왔는데요. 저는 최근에 정말 너무 바빴는데 심적으로 많이 약해진 상황에서 일들이 막 밀려오니까 음, 정말 나쁜 생각들에 지배당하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런데요, 쌤. 그니까요.
그리고 너무 힘드니까 기도할 기력조차 없어서 마냥 울기만 했었어요. 그렇게 지쳐 있었는데 최근에 저희끼리 음, 부활 마니또라는 걸 했었는데 제 마니또에게 이런 편지를 받았습니다. 항상 밝고 당찬 그녀의 마음 안에 있는 슬픔, 힘듦, 지침을 보듬어 주시고 지켜주세요. 쓰러지더라도 다시 일어날 힘을 주세요.
정말 내가 이 편지 받으면 힘내서 다시 열심히 일할 줄 아시고 정말 예수님께서는 <laughs> 그렇게 기도할 기력조차 없는 저를 대신해서 기도해준 마니또를 통해 예수님께서는 저를 너무나도 잘 아시고 저를 너무나도 잘 위로해 주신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자, 친구들, 선생님들의 나눔은 잘 들었나요? 이천이십일 년 첫 신마뿌,
어? 아니죠. 욕부죠.
그쵸, 신부님은 안 계시고 요한복음을 부신 오늘의 복음 말씀 그리고 선생님의 나눔 어땠나요? 어, 이제 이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선생님들이 한마디 친구들에게 해주려고 하는데요. 은지 선생님 먼저 해주시겠어요?
네. 음, 내가 고민하고 흔들리는 그 길 속에서도 예수님께서는 나를 놓지 않으시고 내가 올바른 길로 가고 고민하도, 고민하고 생각하도록 나를 이끄십니다. 음, 내가 받은 성소, 하느님의 거룩한 부르심은 무엇일까? 라는 질문은 함께 봉사하는 선생님들에게 언제나 크게 다가오는 질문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선생님이 받은 제일 큰 선물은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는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 받은 이 소중하고 감사한 선물로 선생님들 모두 힘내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주님 안에서 언제나 행복한 시간 보낼 수 있도록 항상 기도하겠습니다. 혹시라도 너무 힘들어서 지친 친구들이 있다면 선생님들에게 꼭 말씀해주세요. 선생님들이 우리 친구들과 함께 기도하고 여러분들을 사랑으로 보듬어 드리겠습니다.
와, 은지쌤 진짜 좋은 말씀 해주셨네요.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친구들에게 해줄 말이 있어요. 어, 선생님의 성소가 과연 무엇인지 복음 묵상 끝나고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선생님의 그 성소는, 어, 하느님께서 선, 선생님을 다시 성당으로 부르시고, 어, 성당 활동을 하면서 이 중고등부 안에 또 할 수, 함께 하실 수 있게 해주신 게, 어, 성소라고 생각이 돼요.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양냄새 나는 목자가 되십시오. 라고 이제 사제들한테 말씀을 해주신 건데요. 이 말씀은 사실 꼭 사제가 아니어도 누군가의 목자이면 마음속에 항상 새겨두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어, 선생님은 누군가에게 양이자 목자이기도 한데요. 어, 부끄럽지만 지금은 중고등부 친구들의 선생님이니까, 어, 별양이들의 목자라고도 할 수 있겠죠. 어, 근데 아까 교황님이 하셨던 말씀은 선생님들이 이제 교사의 기도라는 걸 하는데 그 기도 안에 그 가르치면서 배우게 하십시오라는 구절과 맞닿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 선생님이 목자이기도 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의 목자일 수도 있어요. 어, 선생님이 조금은 서툴러도 친구들을 이해하면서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양냄새 나는 목자가 되도록 노력을 해볼게요.
우리 같이 예수님의 목장 안에서 함께 할 수 있게, 그분의 목소리를 듣고 따라갈 수 있게 서로의 양이자 목자가 되어보는 건 어떨까요? 우리 친구들 한번 같이 선생님하고 노력을 해봐요.
네. 오월 넷째 주 토요일 오후 여섯 시에 다른 두 분의 선생님들을 모시고 그리고 신부님과 함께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오월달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우리 친구들 모두 안녕!